여기 한 남자가 신문기사에 화가 난 듯 신문을 내팽겨치며 잔을 들고 걸어갑니다. 그 옆에는 어, 그의 부하 직원으로 보이는 중역이 변명을 하고 있어요. 그 회사가, 페라리가 이제 우리를 부끄럽게 했고 우리를 모욕했다라고 그런 변명을 하고 있죠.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은 바로 포드 자동차의 경영자인 헨리 포드 이 세입니다. 그는 다른 중역에게 가서 그가 정확하게 우리 회사를 어떻게 모욕했는지를 물어봅니다. 어, 중역이 이제 이야기를 못하자 그 옆에 있던 다른 중역이 페라리가 우리 포드는 무척이나 부끄러운 프로덕트를 만들고 있고 우리 중역들은 무척이나 바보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전해줍니다. 그러자 이제 헨리 포드 이 세가 나한테는 뭐라고 그랬냐 했더니 페라리가 당신은 뚱뚱하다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또 선을 넘어서 당신은 헨리 포드가 아니다. 단지 헨리 포드 이 세에 불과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laughs> 이 얘기를 들은 헨리 포드 이 세는 결국 어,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하게 돼요. 최고의 엔지니어와 최고의 드라이버를 모아서 레이싱카를 만들어서 페라리를 르망에서 짓밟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하면서 전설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Drive Tech Odyssey입니다. 오늘은 어, Drive Tech Odyssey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좀 특별한 방법으로 영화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영화 제목은 바로 포드 대 페라리, 이제 포드 vs 페라리라는 영화인데요. 어, 워낙 유명한 영화라서 아마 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어, 포드가 이제 르망 레이스를 제패했던 그런 이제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어, 각색한 영화인데 어, 무척 재밌는 영화예요. 그래서 혹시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은 제 이 영화 리뷰를 보시고는 한번 꼭 어, 보시길 추천합니다. 유월 달에 이제 르망 이십사 시 레이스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영화가 르망 이십사 시에 대한 영화이기 때문에 이 유월 달이 되면은 이 영화가 다시 한번 꼭 생각이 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또 실리콘밸리에서 느꼈던 조직이라는 것은 이제 어떻게 운영돼야 하는 건가, 이 영화에 굉장히 잘 녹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어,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전기차, 저희가 이제 chasm이라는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또 전기차에 대한 대중의 demand가 굉장히 이제 줄어든 상태인데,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과연 전기차가 이렇게 르망에 나가면은 어떨까? 전기차가 과연 르망에 나가서 지금 현재 top level인 엘엠피, 이제 하, hypercar죠. 이젠 hypercar와 싸워서 이길 정도 수준이 되려면은 과연 이제 배터리는 어느 정도 돼야 하는지, 뭐 출력은 어느 정도 돼야 하는지, 차량 무게 이런 거 한번 같이 간략하게 계산해보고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출발하시죠. 이 영화에서는 주인공이 크게 두 명이에요. 일단 켄 마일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켄 마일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좀 전형적인 완벽주의자의 그런 캐릭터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거칠고 솔직한 캐릭터인데 그 기술에 대한 그런 이제 완벽한 통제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본인이 이제 자율성이나 창조성을 이제 억압받을 때 굉장히 이제 강하게 반응하죠. 그러니까 이 켄 마일스한테는 이 레이스라는 거는 단순히 이제 다른 사람이랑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이제 정체성에 구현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자기 실현 욕구에 충실한 인물로 나오죠. 그래서 돈이나 명예 이런 것보다는 자신의 기술이 이제 완벽하게 표현되는 그 순간 자체를 이제 추구하는 그런 사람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그 퍼펙트 랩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퍼펙트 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켄 마일스한테는 플로우 상태, 이제 몰입 경험을 형성하는 이제 대표적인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켄 마일스 같은 캐릭터를 보면은 실리콘밸리의 그런 어, 엔지니어들이 저는 이제 좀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순수한 엔지니어들인 거예요. 그런 어, 기술에 대한 높은 이제 욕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일할 때는 이런 분들의 그런 자율성이나 창조성을 억압을 하면 안 돼요. 맷 데이먼이 연기한 캐롤 셸비를 보게 되면은 일종의 약간 PM, program manager 같은 느낌이 강해요. 그러니까 이제 포드와 이제 마일스 사이에서 그런 이제 갈등을 중재를 하는 역할을 하죠. 굉장히 이제 그 소셜 인텔리전스가 높은, 그러니까 사회적 지능이 굉장히 높은 캐릭터예요. 성격이 꽤 있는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감정을 이제 굉장히 조절을 잘할 수 있는 캐릭터죠. 그러면서 이제 관계 중심의 어, 전략가로 굉장히 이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role conflict, 그러니까 이제 역할 갈등, 사회생활 하다 보면 회사에서도 이런 게 굉장히 자주 일어나잖아요. 조직에서 기대하는 그런 것이 있고 또 자신의 이제 그런 가치관, 그런 것들이 이제 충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잘 이제 해결하는, 어, 잘 이제 컨트롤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줍니다. 그리고 포드의 경영진들 보면은 이제 전통적인 그런 이제 권위, 권위주의와 통제를 하려는 그런 심리적인 것을 이제 보여주는 캐릭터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본인들이 정한 규칙에 무조건 따라야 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고 페라리를 인수를 하는데 어, 나섰던 이제 경영진들이 어떻게 보면 실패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거에 대한 설욕전을 하겠다고 레이스 프로그램을 차렸는데 실패를 한 경영진을 그대로 또 이용을 하는 그 경영진들이 똑같은 실패를 하고 있는 모습을 영화 안에서 또 보여주게 됩니다. 집단 내 그런 통제와 위계 질서를 굉장히 우선시하는 태도, 그리고 자기 결정성보다는 통일성과 충성도를 굉장히 중시하는 그런 권위주의적인 성향을 이제 굉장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영화에서는 개인의 창조성과 집단의 통제, 이거에 대한 대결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포드가 페라리를 이겼다 이런 게 아니고 이 창조성과 자율성이 억압을 받지 않고 존중을 받을 때 이 기술, 기술이라는 거는 어떤 형태, 어떻게 보면 예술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그런 메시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영화에서 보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엔조 페라리랑 포드의 중역진들이 이제 접촉하는 장면이 나와요. 포드 중역진들이 어, 페라리의 장인적인 자부심을 이제 간파하지 못하고 그냥 이제 서류상으로만 레이싱 팀의 승인권이라든지 공장의 그런 통제권을 에 대한 조건을 너무 기계적으로 이제 전달한 게 결정적인 이제 문제였던 거죠. 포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이제 권위주의적인 문화에서 나온 거라는 걸로 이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큰 회사니까 너희가 이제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권위적인 태도가 이제 역효과를 초래를 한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실패를 했으면은 이제 보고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하는데, 어, 그런 보고 자체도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제 필터링이 많이 된 그런 것을 이제 받는 거죠. 이제 페라리가 우리를 모욕했다 이런 부분만 이제 보고가 되고 그 왜 모욕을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거는 이제 어, 보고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 리더가 왜 그런 이제 이유도 알아야 하는데 굉장히 이제 감정적으로 성급한 결론을 내리는데 어, 이루게 됩니다. 포드가 레이싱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도 어, 한번 이제 실패를 겪고 그 다음에 다시 하게 되는데 그 레이스 프로그램을 또 똑같은 그 중역들에게 맡, 맡기게 돼요. 그러니까 첫 번, 영화상에서 이제 첫 번째 실패, 페라리 인수를 실패하고 첫 번째 르망 레이스에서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도 이제 리더십의 스타일을 전혀 전환을 하지 않고 동일한 관리 체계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어, 혁신보다는 체계, 보고, 규정 중심의 그런 식으로 회사가 흘러가다 보니까 어, 이게 관료적 조직 문화의 일종의 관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조적인 문제 해결에는 굉장히 이제 부족한 거죠. 포드는 실패를 반복한 그런 중역들한테 계속 의존을 했, 했지만 결국 승리는 이 시스템이 만든 것이 아니라 창조와 자율성이 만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진짜 실리콘밸리의 그런 수많은 기업 성공 사례에 대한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금 많은 레거시 기업들이 힘든 그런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우리한테 가장 대표적으로 적용해 볼 수 있는 케이스는 제 생각엔 삼성전자가 아마 대표적인 예가 아닐까라는, 정말 안타깝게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굉장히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 어쩌면은 이 포드 대 페라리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회사의 분위기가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어쩌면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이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 실무진들에 있는 그들의 이제 창조성과 자율성을 이제 어, 확보해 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승리할 수 있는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영화 리뷰 한번 해봤는데 어, 실리콘밸리에서의 조직 문화에 대한 내용을 이 포드 vs Ferrari 영화에 빗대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과연 전기차로 르망 레이스를 우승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 건지에 대한 내용은 제가 다음 편에 또 만들어서 어, 내용을 좀 나눠서 올리도록 할게요. 이게 내용이 좀 많이 다르다 보니까 두 내용을 나눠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다음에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